혼자 작은 아파트에 사시는 60대 후반 박순자 님은 몇 달 전 계단에서 미끄러질 뻔했습니다. 다행히 손잡이를 붙잡아 크게 다치진 않았지만 그날 이후로 무릎이 더 무서워졌다고 하셨어요. 여기서 내가 넘어지면 누가 알까 하는 생각이 자꾸 떠올랐던 거죠. 그래서 용기를 내 동네 복지관 시니어 체조에 등록하셨습니다. 처음에는 몸도 굳어 있고 운동복도 없어서 구석에 조용히 서 계셨다고 합니다. 선생님이 천천히 하셔도 괜찮아요 하고 웃어주시자 조금씩 몸을 따라 움직이기 시작하셨대요. 한 달쯤 지나자 함께 운동하는 분들과 인사도 나누고 끝나고 차 한 잔 마시며 수다도 떨게 되었습니다. 운동이 몸에 얼마나 좋은지는 아직 잘 모르겠는데 집에만 있을 때보다는 덜 외로워요. 무릎과 허리를 위해 하는 작은 운동이 마음을 지켜주는 시간이 되기도 한 거죠. 여러분께도 오늘 아주 작은 실천 세 가지를 제안 드릴게요. 첫째, 잠들기 전에 내 무릎과 허리를 손바닥으로 천천히 쓰다듬으며 말해주세요. 그동안 고생 많았어. 덕분에 여기까지 왔어. 둘째, 의자에서 천천히 일어섰다 앉았다를 세 번만 해보세요. 셋째, 집 안에서라도 10분 정도 더 걸어보세요. 통증이 심하거나 새로 생긴 통증이 있다면 이 동작들은 무리하지 마시고 반드시 먼저 병원과 상의해 주세요. 괜찮으시다면 지금 마음에 가장 와닿는 한 가지만 내일 실천해 보시고 댓글로 살짝 나눠 주실래요? 나도 무릎 때문에 시작해 봤어요 같은 한 줄이 다른 분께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애쓰셨습니다. 내일은 내 몸 편을 조금 더 들어주기로 우리 약속할까요?